한 아가씨가 자기 친구를 만나서 얘기합니다. 예, 나 요 며칠 전에 약혼 파혼했다. 그래? 언제? 한 일주일쯤 됐어. 인간이 하도 시원찮아서 파혼해버렸지 뭐. 그런데 친구가 가만히 보니까 파혼했다는 친구가 여전히 다이아몬드 반지를 끼고 있거든요. 예, 너 그 반지는 왜 아직도 끼고 있는 거야? 파혼한 친구 왈. 다이아몬드에 대한 내 애정은 변함이 없거든. 자, 다이아몬드에 대한 애정은 있고 다이아몬드를 준 사람에 대한 애정은 없다. 이것이 현대인의 맹점입니다. 인간은 없고 돈만 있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에서 참된 신앙을 갖는 데 방해되는 요소 세 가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것은 첫째, 물질의 문제요. 둘째, 염려의 문제요. 셋째, 남을 비판하는 문제입니다. 만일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이 세 가지 문제에서 해방될 수만 있다면 우리는 분명 자유롭고 겸손한 신앙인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시간은 그리스도인의 물질관에 대해서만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 물질관이 바르지 못하면 신앙생활에 막대한 손해를 가져옵니다. 신앙의 가장 큰 장애물은 물질주의적인 이기심이기 때문입니다. 예로부터 지금까지 물질의 유혹 때문에 물질의 눈이 어두워 패가망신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성경에 나오는 사람들을 다 예로 들라치면 시간이 부족할 정도입니다. 지금 우리 사회에서도 정치인, 기업가, 공무원, 교수, 종교인 등등 이 물질욕 때문에 인생을 망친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일찍이 바울은 제자 디모데에게 디모데전서 6장 10절에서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사모하는 자들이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라고 경고했는가 봅니다. 잘못된 신앙은 언제나 물질 숭배 사상과 연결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행여나 물질로 인하여 시험에 들지 마시기를 빕니다.
오늘 밤 만일 내가 죽는다면 그토록 아끼고 모아놓은 재물은 누구의 손에 돌아가겠습니까? 자식들이 유산을 서로 많이 갖겠다고 다투고 싸우는 것밖에 더 있겠습니까? 돈은 영어로 머니라고 하는데 이것은 라틴어 moneta에서 유래된 말입니다. moneta는 신께 의뢰하는 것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바로 돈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요즘 사람들은 이 돈과 하나님을 별개로 생각합니다. 재물은 하나님께로 와서 하나님께로 가야 하는 것입니다. 재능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불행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 부도가 나고 병이 듭니까? 우리가 교만과 탐욕에 빠져 경제의 문제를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지 않았기 때문에 모든 죄악과 질병과 불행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여쭙겠습니다. 보물을 하늘나라에 쌓는 것은 누구를 위한 일일까요? 우리는 하나님을 위하여 또는 이웃을 위하여 또는 교회를 위하여라고 하는 거창한 명제를 내세웁니다. 그러나 주님은 분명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너희를 위하여. 그렇습니다. 그것은 나를 위하여입니다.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것, 이것이 하나님 나라를 부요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나를 부요하게 만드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드리는 것으로 겨우 연명하는 분이 아닙니다. 그분은 이미 만유의 주인이십니다. 땅의 것과 땅 위의 것, 땅 아래에 있는 모든 것이 다 그분의 것입니다. 그러므로 보물을 하늘에 쌓으라는 이 말씀은 하나님 나라 잔치 비용으로 쓰시려 함도 아니요, 우리에게 부담 주시려고 하심도 아닙니다. 오직 우리를 위함인 것을 믿고 감사하셔서 보화를 하나님 나라에 쌓는 지혜로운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